리버풀이 떠나는 살라를 막지 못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클롭 감독이 사실상 그의 대체자로 손흥민을 지목했다. 손흥민에 대한 영국 현지의 관심이 뜨거운 수준을 넘어 가히 폭발 직전인 상황입니다. 최근에는 리버풀의 모하메드 살라와 맨시티의 케빈 더브라위너가 포함된 이피엘을 대표하는 세 명의 아이콘으로 뽑혔는데 그 중에서도 압도적 일 위를 차지해 또 한 번 팬들을 놀라게 만들었는데요. 덕분에 손흥민의 몸 상태는 토트넘을 넘어 영국 팬들에게 초유의 관심사로 떠오를 수밖에 없었고 한국 대표팀에 소집된 손흥민의 일거수일투족은 연일 화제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손흥민을 중심으로 한 토트넘은 이피엘 판도를 뒤흔들 정도로 강력한 파괴력을 자랑하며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었기에 토트넘을 제외한 다른 클럽의 팬들 입장에선 손흥민의 부상 관련 소식에 신경이 곤두설 수밖에 없었는데요. 다만 다른 클럽의 팬들이 아무리 관심 갖고 손흥민을 지켜본다고 해봐야 소속팀 토트넘에 비할 바는 아니었는데 당장 손흥민이 부상 회복 때문에 풀타임을 소화하지 못하는 건 별일이 아니라고 느껴질 정도의 핵폭탄급 위기가 토트넘을 향해 조금씩 다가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토트넘은 일월 십이일부터 이월 십일까지 카타르에서 열리는 아시안컵에 손흥민을 내보내며 무려 한 달 동안 약 네 경기를 손흥민 없이 치러야 하는데 이 기간 동안 토트넘은 맨유와 브라이튼 등 만만치 않은 팀을 마주해야 하고 만약 토트넘이 에프에이컵에서 승리를 이어갈 경우 손흥민 없이 치러야 하는 경기가 추가적으로 더 늘어나 일 위를 유지할 수 있을지 장담키 어려운 상황인데요. 문제는 그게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토트넘의 후방 빌드업의 핵심으로 자리 잡은 이브 비수마와 핵심 미드필더로 자리매김한 파페 사르 역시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 출전해 사실상 토트넘은 핵심 멤버를 모두 잃고 무려 한 달을 버티어야 할 위기에 처했는데 특히 주장 손흥민의 빈자리는 다른 포지션에 비해 타격이 훨씬 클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르와 비수마의 빈자리는 부상에서 복귀할 것으로 기대되는 벤탄쿠르가 있어 그나마 기대를 걸 수 있으나 손흥민의 빈자리는 아무리 생각해도 딱히 해법이 떠오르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장 손흥민이 빠진 경기들을 되짚어봐도 토트넘에 얼마나 큰 손실인지 알 수 있으며 반짝 살아나는 듯한 모습을 보였던 히샬리송은 최근 브라질 대표팀에 소집된 뒤에도 여전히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 좀처럼 그의 부활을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손흥민이 없는 토트넘의 공격력도 문제지만 항상 라인을 내리던 상대팀이 라인을 올리며 토트넘을 향한 전방 압박의 강도를 높이는 것과 이를 해결할 비수마의 부재는 수비적인 측면에서도 문제를 야기하기 때문에 사실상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번 A매치 기간이 휴식기가 아닌 이 문제를 극복하기 위한 고통의 시간이었을 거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전문가들 역시 토트넘이 정말 우승하길 원한다면 얇은 스쿼드 문제를 해결해야 할 것이라고 입을 모았는데 만약 손흥민이 없는 네 경기에서 토트넘이 그대로 무너지게 된다면 한 경기 차이로 우승컵의 향방이 결정될 정도로 치열한 이피엘 특성상 그들은 챔피언스리그에 출전하는 사 위권도 장담키 어려울 것이다. 다만 손흥민 같은 월드 클래스 선수를 완벽하게 대체하는 건 불가능하기에 새로운 공격수를 영입하는 것 역시 쉽지는 않을 전망이다. 라며 토트넘이 생각보다 큰 위기에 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토트넘의 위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는데요. 손흥민을 눈여겨보는 빅클럽들이 줄을 섰기 때문입니다.
특히 오래전부터 손흥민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리버풀의 위르겐 클롭 감독은 손흥민을 향한 끝없는 애정으로 토트넘 팬들의 경계 대상 일 호로 손꼽힐 정도였는데 최근 인터뷰를 통해 손흥민을 향한 의미심장한 코멘트를 남겨 화제에 오르기도 했으며 실제로 현재 리버풀이 놓인 상황 자체가 손흥민을 갈구할 수밖에 없었기에 파장이 점차 커져가고 있습니다. 빅클럽들의 공통된 특징은 비교적 약체인 상대의 밀집 수비를 뚫어내야 한다는 것으로 당연히 공격수의 중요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는 전통의 강호로 불리는 리버풀 역시 마찬가지였는데 문제는 과거 손흥민과 함께 공동득점왕을 수상했던 핵심 공격수 모하메드 살라 외에 나머지 리버풀의 공격진이 투자 대비 아쉬운 실력으로 클롭 감독의 머리를 아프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누네스는 점차 폼이 올라오고 있다는 평가도 있었으나 어느새 잠잠하던 원래의 모습으로 되돌아갔으며 기대를 모으던 각포도 부상으로 전열에서 이탈하는 등 컨디션이 좋아도 살라에 비해 한참 부족한 리버풀의 공격진의 크고 작은 악재까지 겹쳐 살라의 어깨가 더 무거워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문제는 토트넘에서 손흥민만큼 리버풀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인 살라가 떠날 것이란 소식이 전해졌다는 겁니다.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살라의 사우디아라비아 이적설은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는데 당시 사우디아라비아의 알 이티하드의 천문학적인 금액 제시에도 살라는 잔류를 택했으나 알 이티하드의 도전은 앞으로도 멈추지 않을 것이란 전망이 많고 살라 역시 리버풀에서 더는 이룰 게 없는 만큼 현재 언론들은 리버풀이 그를 더 이상 붙잡지 못할 것이란 추측을 쏟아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일각에선 리버풀이 살라를 떠나보내도 무리가 없을 거라는 황당한 주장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토트넘의 사례를 그 근거로 들었는데 토트넘은 간판 공격수 해리 케인이 이탈했지만 흔들리긴커녕 오히려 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들이 육 승 이무로 이피엘 일 위를 달릴 수 있는 핵심은 저비용과 고효율을 추구하는 것이었고 그 효율성은 그들의 순위로 충분히 증명됐다. 때문에 리버풀 역시 살라에 버금가는 대형 공격수 영입으로 그를 대체할 것이 아니라 비싸지 않지만 경쟁력이 있는 많은 선수들을 영입해 효율 높은 축구를 구사하는 게 현실 가능성이 높으며 어차피 살라를 대체할 만한 선수는 이달의 선수상을 수상한 손흥민 정도를 제외하면 씨가 말랐기에 리버풀 입장에선 살라의 득점력과 창의력을 스쿼드 내의 다른 선수들에게 분배하고 경쟁력 있는 여러 선수를 데려와 머니볼을 구축하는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라며 살라의 대체자를 찾느라 고민할 것 없이 토트넘의 효율 축구를 벤치마킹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이러한 주장은 얼마 못 가 심각한 오류를 내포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나게 되는데 토트넘이 머니볼을 활용할 수 있었던 이유는 주장 손흥민의 존재 덕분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리버풀이 토트넘의 사례를 따라하기 위해선 손흥민 같은 존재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뜻이 되며 특히 손흥민 영입 실패가 일생의 실수라는 클롭 감독은 누구보다 이를 정확히 인지하고 있었고 심지어 그는 최근 살라의 대체자로 손흥민이 꼽히는 이유를 모르겠다는 기자에게 일침을 가하기도 했는데 살라와 손흥민 모두 세계 최고의 공격수라는 것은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널리 알려진 사실이다. 두 선수 모두 빠른 발을 가졌으며 최근엔 뛰어난 패스 감각을 보이는 것까지 비슷하다. 때문에 이피엘에서 확실하게 검증된 손흥민이 살라의 대체자가 될 수 없다면 여기에 누구를 데려와도 소용이 없다는 말이나 마찬가지인 셈이다. 라며 사실상 살라의 유일한 대체 자원으로 손흥민을 지목했던 건데요.
특히 그는 과거 손흥민이 살라에게 없는 양발과 함께 엄청난 슈팅 스킬을 극찬한 사례가 있었기에 사실상 손흥민은 살라의 대체 자원이 아니라 그보다 뛰어난 선수라는 해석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즉, 케인이 떠난 후 토트넘이 지금껏 경험해본 적 없던 상승가도를 구가하는 것처럼 만약 리버풀이 손흥민을 영입할 경우 오히려 리버풀의 공격력이 상승할 수 있다는 뜻이 되는 건데요. 동시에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천재성을 주목하며 무턱대고 토트넘의 머니볼에 관심을 드러낸 리버풀 보드진을 질타했는데 클롭 감독이 오랫동안 지치지도 않고 손흥민을 찬양하는 건 십 년 가까이 꾸준하게 방법을 강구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막아낼 수 없는 손흥민의 천재적인 재능 때문이라고 할 수 있다. 특히 이달의 선수상을 수상할 정도로 스트라이커로서 완벽한 변신에 성공한 손흥민은 이피엘은 완전히 파악이 끝났다는 듯 한결 여유롭고 정교한 결정력으로 빅클럽들의 모든 수비진을 종횡무진 유린하며 지난 시즌 손흥민은 사실상 끝났다던 여론의 한심한 평가를 비웃고 있다. 때문에 손흥민 같은 슈퍼스타 없이 효율적인 선수 영입만으로 클럽을 꾸려나가겠다는 건 머니볼의 대표 케이스 뉴캐슬과 브라이튼 수준으로 사실상 리버풀보다 순위가 낮은 클럽을 지향하겠다는 뜻이다. 반대로 만년 우승 후보 일 순위 맨시티는 팀의 중심에 더브라위너와 홀란 그리고 로드리를 비롯한 역대 최고가의 센터백들이 자리하고 있어 슈퍼스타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증명하고 있다. 재밌는 점은 천문학적인 투자를 아끼지 않는 맨시티도 결국 손흥민에 밀려 리그 삼 위로 내려앉았다는 것이다. 즉, 리버풀이 슈퍼스타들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닌 손흥민을 영입할 수 있다면 무조건 남는 장사라는 말이다. 라며 잠시나마 머니볼에 흔들린 리버풀의 보드진을 지적하는 동시에 손흥민의 엄청난 가치를 집중 조명했습니다. 특히 리버풀은 클롭의 말을 무시하고 영입한 신입생들이 하나같이 실패를 겪었기에 다가올 이적 시장에서 클롭의 의견을 적극 수용할 것이란 평가가 지배적인 상황이며 심지어 손흥민은 앞으로 최소 오 년은 건재할 것이라는 시장의 평가가 많았던 만큼 현지에선 클롭 감독이 손흥민에 올인할 거란 평가가 당연하다는 듯 쏟아지고 있는데요. 때문에 영국인들은 손흥민에 대한 다음과 같은 평가에 고개를 끄덕이고 있습니다. 손흥민 한 명만 데리고 있어도 윙어와 스트라이커 심지어 플레이메이커에 대한 고민에서 해방될 수 있다. 이상 오늘은 투데이였습니다.